신랑은 강아지 산책시키러 나갔고요. 운동하고 나서 씻으면 좋긴 한데 오늘 운동 끝나고 이제 후딱 샤워만 하고 바로 네일샵을 가야 되는 스케줄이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어요. 저 화장 진짜 대충 하거든요. 아이템에 관심은 많지만 이게 막 손이 좀 서툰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냥 진짜 기본만 합니다. 얘는 립밤이에요. 글로시에 미국 여행 갔던 친한 언니가 사다 준 선물입니다. 짜잔! 그냥 누드로 했습니다. 약간 핑크빛 도는 누드? 요즘에 이렇게 깔끔한 게 좋은 것 같아요.
응. 큐브가 먹기 좋을 것 같아서 큐브도 하나.
요 쭈꾸미 삼겹살은 컬리에서 산 거고요. 얘네는 반찬들.
반찬은 제가 한 것도 있고 친정엄마한테 받은 것도 있어요. 반찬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부만 꺼냈고, 얘는 쭈삼에 같이 먹으면 어울리는 쌈무인데 제가 만들었습니다. 쌈무 집에서 만들기 쉬워요, 여러분.
아뚜.
<laughs> 왜 항상 김뽕이나 이런 걸 다 하트로 만드는 거야?
아뚜 여보를 향한 내 마음.
<laughs> 저는 이제 유튜브 촬영을 할 겁니다. 오늘 마이크랑 오늘 트리거 할 것들 준비했고, 저의 목표는 30분 안에 끝내는 겁니다. 왜냐면 지금 너무 더워요. 괄사를 해줄 겁니다. 이 시간이 뭔가 제일 힐링되는 것 같아요. 이제 다 씻고 자기 전에 풀어주는. 아빠 오고 있다. 아빠 오면 아빠랑 산책 나가자. 으이. 아. 우동아! <laughs> 갔다 와. 왜 설거지 못했어?
시간이 없었어.
사람은 그렇지 않아.
정말 키자마자 그냥 이러고 있어.
그렇다니까.
대박.
몸에 익은 거는
정말 놀랍다.
잘 쉽게 안 사라져.
그냥.
내 얼굴만 해. 컵이.
언니 지금 색깔이 똑같다, 딸기랑. 아니, 저거?
갈 거야? 좋아?
귀여워.
목줄해야지. <laughs> 안 하죠? 동이 안 하죠? 응, 응, 응. 안 하죠, 안 하죠. 아구도, 엄마 봐봐. 왜 맨날 안겨가시는 거예요?
그러니까요. 나이도 어린 게.
선생님, 왜 맨날 안겨가세요?
저기요. 백이 한 10살짜리 강아지면요. 제가 거뜬히 안아주겠는데요.
그러니까요.
4살? 이제 5살인가?
5살인데.
5살밖에 안 먹으셨으면서 이렇게 못 걸으시면 어떡하죠?
Good morning, 여러분. 안녕. 머리를 말렸고 이제 화장을 할 겁니다. 애기 똥 물고?
응? 안 물었어.
정상이야?
응.
애기 신나해?
응. 잘 걷던데?
그러게. 근데 잠봉베르가 은근히 두껍다.
아메리카노.
얼굴 보여줘. 얼굴을 보여줘.
안녕.
일본에 왔어요.
저는 씻고 나왔고요. 저녁을 아직 못 먹었거든요. 제가 오늘 약속 갔다가 조금 빠듯하게 들어와가지고 신랑이 출근하기 얼마 전에 들어온 거예요. 근데 신랑도 오늘 점심을 늦게 먹어서 배가 안 고프다 그래가지고 어찌하다 보니 아직 저녁을 못 먹었다. 신랑은 출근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저 혼자 뭘 먹을까 하다가 그냥 TV 보면서 그냥 막 우거우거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땡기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지금 약간 가벼운 게 땡겨가지고 파스타 샐러드 같은 걸 시켰습니다. 짜잔! 갔다 왔어요. <laughs> 귀여워요. <laughs> 비가 엄청 와요. 저는 이제 일을 하고 있고요. 운동하고 이제 씻고 밥 먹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비가 와가지고 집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. 이건 레몬수예요. 레몬즙을 넣은 물. <laughs> 레몬수고, 여기 있는 거. 얘는 제가 요즘 눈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인공 눈물? 그리고 앞에는 요 과자가 있습니다. 얘는 제가 올 여름에 이탈리아 여행 갔다가 호텔에서 주신 과자인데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몇 개 쟁여왔는데 <laughs> 그거 먹고 있습니다, 지금. 약간 버터링이랑 맛 비슷해요. 근데 쬐끔해서 그냥 입에 톡톡 들어가고 버터링보다 살짝 진한 맛인 것 같아요. 지금 우동이는 오늘 전신 미용해야 돼가지고 남편이 미용하러 데리고 왔습니다. 아마 돌아올 때까지 계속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안녕. 우동 엄마 여기 있어. <laughs> 이쁘네. 우동아, 우동아, 찝찝해서 못하겠어? 어떡해.